안녕하세요. Chase Down NBA입니다. 오늘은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대 유타의 경기가 있습니다. 서부 컨퍼런스 4번 시드 안에 들어가는 두 팀의 대결, 그러니까 서부 강호의 대결들이죠. 동시에 최근 분위기가 좋지 않은 두 팀의 대결이기도 합니다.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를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루디 고베어가 최근에 이제 NBA에서 올해 수비 수상을 3번이나 수상한 빅 맨인데 그 고베어를 수년 동안 한 번도 두려워하지 않았던, 가장 두려워하지 않는 팀이 바로 이 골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가 지금 장면들에서 뻔히 보이는데요. 골든스테이트는 기본적으로 motion offense, 그러니까 1대1로 누가 돌파를 해서 골 밑에서 득점을 마무리하고 이런 공격을 많이 안 하는 팀이다 보니까 루디 고베어를 뭐 크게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motion offense 기반의 커리가 이제 아이솔레이션 할 때도 커리는 외곽에서 루디 고베어 상대로 3점을 꽂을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뭐 골밑으로 들어가서 고베어에게 block당하고 이런 포지션이 골스 입장에선 많이 없어요. 이게 물론 커리와 탐슨 효과기도 한데 커리 탐슨 외에도 골스의 시스템 자체가 그렇습니다. 지금 보면 데미안 리나 조던 풀 같은 선수들도 올해 수비 수상 강력한 후보인 루디 고베어를 쉽게 공략하는데 그만큼 상성상으로도 지난 시즌에 골스가 안 좋았을 때도 유타하고는 할만했었죠. 반면에 유타 재즈는 오늘 이제 도노반 미첼이 뇌진탕 프로토콜 때문에 결장을 하는 상황이죠. 최근에 이제 유타가 분위기가 좋지 않으면서 도노반 미첼의 부진이 영향을 끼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사실 오늘 경기를 보신 분들은 아, 그나마 미첼이라도 있었으니까 그 정도구나 이런 생각을 하실 법합니다. 도노반 미첼이 없으니까 slash라고 하죠. 돌파로 수비를 찢어주는 선수가 없으니까 유타 특유의 그 오복성 패스 같은 3점슛 창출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고베어를 기반으로 한 2대2 득점도 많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요. 지금처럼 그나마 이런 장면들은 수비가 좋지 않은 비엘리차가 코트 위에 나와 있을 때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골든스테이트는 사실 클레이 탐슨이 복귀 이후에 아직 만족스러운 폼은 아니고 스테픈 커리도 12월부터 계속 쭉 안 좋아요. 근데 오늘 경기 지금 데미안 리하고 조던 풀이 살아나서 클레이 탐슨 부럽지 않은 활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골스는 뭐 성적이 예전에 비해 많이 떨어졌죠. 그래도 어느 정도 가닥은 유지하고 있는 거는 커리가 부진함에도 다른 선수들이 전부 다 침묵하는 경기는 많이 없다는 겁니다. 강력한 수비를 바탕으로 어떤 경기에선 어떤 선수가 터져주고 뭐 이런 것들이 기반이 되다 보니까 그래도 승리를 힘겹게 힘겹게 건지어가는 느낌은 있죠. 그리고 제가 이 부분은 뒤쪽에서 케본 루니의 2대2 수비 이런 걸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루디 고베어에게 실점을 거의 하지 않고 있어요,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그러니까 지금 유타 재즈 입장에선 답답한 게 유타 재즈의 공격은 크게 두 가지예요. 그 루디 고베어를 위시로 하는 2대2, 그 다음에 아닌 경우는 3점 슛 이건데 지금 고베어에게 2점짜리 실점을 거의 하지 않고 있다 보니까 유타의 공격이 굉장히 답답해 보입니다. 지금 이런 장면들이 결국에는 고베어나 아니면 또 에릭 파스칼이나 루디 게이 같은 빅 맨들과의 2대2가 나오지 않았을 때 어거지로 이런 플레이로 공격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만큼 골든스테이트가 모든 수비에 대처가 잘 되는 좋은 수비팀이라는 걸 의미합니다. 지금 보면요, 또 골든스테이트는 루디 고베어에게 크게 고전하는 게 없어요. 골든스테이트의 최근 득점 페이스를 봤을 때는 오히려 오늘 유타와 고베어 상대로 득점 페이스가 괜찮거든요. 루디 고베어가 자랑하는 골밑 수비 이런 것들이 골스에게 큰 의미가 없다는 거는 아까 앞부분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이게 빅 맨들이 골든스테이트 상대로 겪는 어려움인데 조엘 엠비드도 비슷한 걸 겪어요. 왜 그러냐면은 motion offense라는 게 이제 워낙 온갖 데서 스크린이 발생하고 이렇다 보니까 덩치가 크고 또 골밑을 지켜줘야 되는 빅 맨이 정신 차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골든스테이트의 약속의 3쿼터 분위기를 완전히 가져오는 거는 게리 페이튼 2세의 두 번의 결정적인 스틸이 있었는데요. 이 페이튼 2세의 수비를 바탕으로 해서 속공 득점 이런 것들이 연결이 되면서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약속의 3쿼터에 10점 차 이상으로 벌리면서 유타 재즈를 압도하고 있습니다. 유타 재즈는 도노반 미첼이 결장하다 보니까 백코트 에너지에서 완전히 밀리는 느낌이 있습니다. 조던 클락슨도 뭐 최근에 폼이 좋다고 할 수 없죠. 물론 이제 수비에서 얻어맞고 있긴 합니다만 그래도 3쿼터의 유타의 공격 장면에서 뭐 막힌 장면들이 많았습니다만 그나마 다행인 거는 전반전보다는 이상으로 루디 고베어 활용이 좀 되고 있다는 거죠. 고베어를 활용한 2대2 득점이 나와줘야 돼요. 그래야지 안쪽으로 수비가 웅크러들고 그랬을 때 바깥쪽에서 유타가 원하는 그런 3점 찬스들이 나올 수 있거든요. 물론 오늘 도노반 미첼이 없는 가운데 루디 고베어를 살려서 2대1 하는 게 어느 정도 한계가 있습니다만 이런 역할을 콘리나 클락슨 같은 선수들이 그래도 좀 해줘야죠. 그리고 에릭 파스칼이나 루디 게이가 나와 있을 때는 이렇게 spacing을 가져갈 수도 있고요. 4쿼터 초반까지 루디 고베어를 활용하는 유타의 공격이 이어지면서 유타가 3쿼터 한때 13점 차까지 벌어졌던 경기를 끝내 다 따라잡기 시작합니다. 다만 사실 유타 재즈는 굉장히 다득점 페이스의 경기를 많이 가져가는데 그런 걸 감안했을 때 유타 재즈에게 지금 만족스러운 페이스만큼 득점이 나오고 있진 않습니다. 그런 와중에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반격 상황을 보면요. 골든스테이트는 정말 고베어 공략 공식, 뭐 고베어 공략의 정석 이런 책 내도 됩니다. 고베어가 있으면은 handler들이 끌어내서 루디 고베어의 드랍 백 수비를 무마하는 그런 공격을 공략해서 성공을 시키고요. 이게 루디 고베어는 어쨌든 높은 선수지 엄청 빠르고 낮고 기민한 수비수는 아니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조금 장단점이 있는 거죠, 수비수들마다. 그리고 지금 장면들을 보시면은 루디 고베어가 없는 스몰 라인업 대결에서는 골든스테이트가 우위예요. 골스는 애초에 지금 와이즈먼 결장 상황에서 뭐 빅 라인업이라고 할 만한 라인업 자체도 없고 스몰 라인업으로 리그를 수년째 평정했던 그런 팀이 골스입니다. 다만 너무 잠잠하고 지금 안 좋은 공격과 수비를 연달아 보여주는 스테픈 커리입니다. 커리에 대해서 장점보다 단점을 지적하는 게 영상에 이렇게 나올 줄은 저도 몰랐습니다. 그런 와중에 이제 유타 재즈가 마지막 동점 기회가 있었는데 이때 작전 타임 없이 보그다노비치의 스텝 백 3점을 시도했는데 사실 이 부분은 뭐 두고두고 아쉽습니다만 스나이더 감독이 최근에 클러치 타임에서의 선수 기용이나 판단 이런 부분이 계속 좋지 않습니다. 그 와중에 지금 두 장면 스테픈 커리의 클러치 타임 수비력이 계속해서 도마 위에 오르고 있는데 오늘도 이 두 장면 모두 좀 좋지 못한 장면입니다. 이건 결국 집중력 문제거든요. 그리고 지금 장면들에서 커리의 공격 적극성 이런 것들을 조금 중심적으로 보시면 좋겠는데 커리가 예전만큼 날렵하게 막 파고들고 엄청나게 활동량을 많이 가져가고 이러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커리가 좀 지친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드는 게 지금 장면들 보시면 커리가 조금 방관하듯이 보고 있고 예전처럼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공격의 전 작업에 참여하고 이렇다고 보기는 좀 어렵거든요. 이런 부분이 스테픈 커리의 체력 이슈 혹은 뭐 노쇠화 이슈 이런 것들로 불거지고 있는데 지금 스테픈 커리의 경기력이 12월부터 거의 두 달째 조금 시원찮습니다. 골스 코칭 스태프도 스테픈 커리의 부진을 인지하고 있다고 느껴지는 게 지금 이런 possession들이죠. 엘보, 포스트 쪽에서 터치를 늘려주고 있는데 이런 부분은 원래 커리 활용하고는 좀 거리가 멀었습니다.
자, 그런 와중에 유타 재즈가 루디 고베어 드래프트 이후에 또 도노반 미첼까지 뽑은 이후에 한동안 강팀으로 군림하는데 그 강팀으로 군림하면서도 컨파 이상 진출하지 못한 이유 이거죠. 바로 이제 골스의 스테픈 커리와 그리고 또 이제 예전 휴스턴의 제임스 하든 이 둘을 꼽을 수 있는데 이런 handler와 3점 슛이 되는 팀들한테는 루디 고베어를 위시로 하는 수비가 그렇게까지 플레이오프에서 강력하지 못했거든요. 오늘 경기도 그런 면을 여실히 보여주는 게 골든스테이트의 motion offense 기반 그리고 이제 handler로서 조던 풀 이런 선수 선에서도 지금 루디 고베어의 수비가 정리가 되는 모습이 많이 나오는데 루디 고베어는 결국 drop back 2대2 수비로 드랍 백을 질질 뒤쪽으로 끌면서 골 밑에 가서 block shoot 또는 rim protecting 이런 부분이 위력적이기 때문에 고베어를 많은 팀들이 두려워하는데 예를 들면 레이커스의 러셀 웨스트브룩, 르브론 제임스, 뭐 야니스 아테토쿤보 뭐 이런 선수들은 돌파 기반으로 그래도 득점을 하잖아요. 그런 선수들은 고베어의 수비력이 굉장히 이제 두렵고 의미가 있는데 골스는 뭐 그런 공격을 많이 하진 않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고베어의 위력이 최소화되는 거를 오늘도 골스 경기에서 잘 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거는 뭐 오전 레이커스 영상하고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골든스테이트 제가 장면을 세 번씩 보여드립니다. 2대2 수비에서 스위치 수비의 정석이라고 볼 수 있어요. 2대2 수비에서 스위치가 완벽한 타이밍에 이루어지면은 뭐 이렇게 hedge나 블리츠를 하는 것보다도 상대 공격수를 당황시킬 수 있구나, 이런 부분들을 지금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정확한 타이밍에 스위치하고 mismatch를 극복하기 위한 수비를 각각 한다면은 스위치 수비가 절대 안 좋은 수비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드랍 백 수비가 잘 되려면 지금 게리 페이튼 2세처럼 앞선 선수가 굉장히 수비를 끈덕지게 해줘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빅 맨은 뒤쪽에서 쳐져버리면서 두 명의 수비를 앞선 수비수가 혼자 해야 되는 그런 견제 상황이 발생하죠. 그리고 오늘 저는 승리 1등 공신은 또 케본 루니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케본 루니의 2대2 수비 보면은 루디 고베어 상대로 뭐 2대2에서 alley-oop 덩크가 팡팡 나오고 이런 경기들이 굉장히 많은데 고베어가 오늘 그러지 못하는 거는 저 케본 루니의 2대2 수비에서의 감각적인 간격 조정 능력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상대 handler가 굉장히 머리 아파하는 그런 장면들이 많이 나왔죠. 클락슨이나 콘리가 쉽게 공략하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뭐 유타의 천적이라고 불러도 무방할 것 같아요. 골든스테이트가 유타 상대로 또 커리가 뭐 시원찮은 경기에서도 잡아냈고요. 오늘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박스 스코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스테픈 커리의 부진이 계속해서 뭐 심각합니다. 오늘 야투 20개 중에 5개, 3점 13개 중에 1개인데 이거는 좀 처참합니다. 야투율 20%, 3점 7.7%. 이거는 뭐 이름을 가리고 보면은 이거 스테픈 커리가 했다고 하면은 아무도 안 믿을 만한 그런 스탯을 지금 스테픈 커리가 12월부터 계속해서 찍어내고 있어요. 커리가 골든스테이트의 팀 성적 자체도 많이 떨어졌고 개인 성적도 크게 떨어지면서 지금 뭐 개인 수상 관련 이런 것도 문제가 생길 것 같습니다. 최전성기가 몇 년 안 남았다고 보는데 이런 좋은 기회를 이번에도 뭐 골스가 1위 유지하고 커리가 어느 정도 스탯을 유지했으면 MVP도 받아볼직했는데 MVP 후보에서는 이미 멀찍이 좀 내려왔고요. 스테픈 커리에게 굉장히 아쉬운 12월과 1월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오늘 또 위긴스도 아쉬웠죠. 위무원이라고 불리는데 17개 중에 6개, 그리고 3점도 5개 중에 1개인데 근데 위긴스 같은 선수는 아무래도 루디 고베어가 지키는 골밑을 공략하기가 어렵다 보니까 이런 경기에서는 사실 위긴스가 활약하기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다고 봅니다. 상성이 좀 있다고 보고요. 대신에 이제 조던 풀이나 데미안 리 같은 선수들이 벤치에서 굉장한 활약을 해줬습니다. 조던 풀은 이제 선발이고 데미안 리는 벤치에서요.
조던 풀이 오늘 3점 9개 중에 4개, 그리고 데미안 리가 3점 5개, 아니 6개 중에 4개를 넣어줬는데 사실 두 시즌 전 골든스테이트 탱킹의 상징 같던 뭐 그런 두 선수였는데 데미안 리는 뭐 저도 그렇게 생각했고 한동안은 스테픈 커리의 그냥 인연으로 스테픈 커리 인맥으로 골스에 붙어있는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많이들 하셨었고 저도 그랬었는데 오늘 뭐 실력으로 보여줬습니다. 골든스테이트 박스 스코어에서 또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은 네만야 비엘리차 이슈죠. 비엘리차가 최근에 뭐 경기했다면은 골스에서 뭐 혼자 독보적인 안 좋은 마진을 찍고 있는데 오늘도 그렇습니다. 사실 비엘리차가 나왔다면 지금 마진 까먹는다라고 봐도 최근 몇 경기 동안 무방한데 비엘리차가 시즌 초반에 그 비델리차의 모습이 없습니다. 비엘리차는 수비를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하고 팀에게 이제 안 좋은 영향을 더 많이 준다면은 와이즈먼이 온 뒤에는 와이즈먼에게 백업 빅 맨 자리를 완벽하게 뺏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케본 루니는 좀 언터처블이라서 와이즈먼이 이번 시즌에 루니를 밀어내기는 쉽지 않아 보이고요. 골든스테이트가 오늘도 100점을 넘기지 못했죠. 최근에 뭐 12월 이후부터는 offensive rating 거의 최하위를 다투고 있는 골스인데 과연 골스가 이 공격 부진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앞으로도 그 부분을 좀 주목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수비는 완성형이고 이미 우승을 하기에 부족함이 없는데 공격에서 너무 처지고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넘어갑니다. 유타의 박스 스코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타는 오늘 두 명의 스탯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도노반 미첼이 결장하면 handler 누굽니까? 마이크 콘리와 조던 클락슨인데 그 콘리와 조던 클락슨의 야투율이 전부 절었습니다. 이러면 어떻게 이기겠습니까? 마이크 콘리가 야투 10개 중에 3개, 조던 클락슨은 야투 13개 중에 3개인데 이 둘이 부진하고 도노반 미첼이 없는 유타는 뭐 다른 3점을 만들어내든 아니면 루디 고베어에게 골밑에서 2점을 배달하든지 간에 일단 그건 handler가 해줘야 되는 역할이거든요. 기본적으로 handler가 자기 야투율 30% 찍으면서 1대1에서도 해결이 안 나는데 뭐 다른 곳에서 파생 효과를 당연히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고베어가 리바운드를 18개 잡긴 했는데 고베어가 block shot이 0개거든요. 충분한 시간을 뛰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만큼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들이 골밑에 고베어에게 들이받고 이러기보다는 굉장히 고베어를 상대하는 법을 잘 안다 이런 거를 경기를 보면서 또 내내 느낌을 받았습니다. 고베어에게 완벽한 내성을 갖고 있다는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그러면 윙 자원들이라도 폭발적으로 터져줘야 되는데 지금 보그다노비치, 잉글스, 로이스 오닐 3점슛 처참합니다. 7개 중에 1개, 5개 중에 0개, 뭐 6개 중에 1개 이렇게 넣었으니까요. 오늘 그래도 벤치에서 루디게이가 나와 있을 때 spacing이 제일 잘 되고 3점을 6개 중에 4개를 넣어주면서 가담을 해줬는데 아무래도 주포라고 보기는 좀 힘드니까요. 주포들이 대부분 침묵한 유타 재즈였고 골든스테이트가 아까 커리의 야투율 이런 걸 감안했을 때 커리가 저 정도로 침묵했다면은 유타 입장에서 천적인 커리가 침묵한 거거든요. 그러면 이런 경기는 유타가 좀 잡아줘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아무리 유타도 이제 미첼이 결장했다지만 오늘 유타의 화력을 보면서 유타 팬분들은 전혀 만족하시지 못하셨을 것 같습니다. 유타 재즈도 최근에 페이스가 안 좋아지고 있고 승률이 정말 뭐 확확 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골든스테이트도 비슷하게 안 좋은 상황이었는데 그 골스를 꺾지 못하면서 유타 재즈는 지금 이제 더 아래로 내려갈 그런 걱정을 해야 될 상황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유타와 골스의 경기까지 다뤄봤습니다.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